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달빛조각사 전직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히든 클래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다면 이 이제 달빛조각사 세계관을 보시게 되면은 다 전직을 통해서 새로운 직업을 얻게 돼요. 그래서 그게 아마도 이제 게임 속에 반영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 실제로 관련돼서 인터뷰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이번에 나온 이제 5종의 클래스에 따른 전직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사입니다. 전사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요. 사막전사라고 해서 시미터를 사용을 하고 화염 마법을 사용하는 직업군이에요. 한마디로 약간 마검사 같은 캐릭터인데, 뭐 마검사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이 사막전사가 나오게 된다면은 사용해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광전사 같은 경우는 어제도 이야기했다시피 이게 세계관상에서는 히든 직업이에요. 근데 광전사라는 건 조금 타 게임에서도 평범하게 보편적으로 나오는 그런 이제 직업 클래스이기 때문에 전사의 이제 전직으로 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제 광전사 같은 경우는 체력 수치에 따라서 공격력을 상승하는 이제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세계를 구하는 용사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히든 직업입니다. 이게 마지막 최종 전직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직업인데, 이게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은 랭킹 1위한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초로 먼저 뭐 전직을 하시는 분들 또는 랭킹 1위한테 이제 부여되는 히든 클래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간에 전사의 마지막 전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직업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궁수 같은 경우에는 레인저가 있습니다. 레인저는 그냥 궁수의 상위 전직 클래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암살자라는 이제 클래스가 또 있는데요. 궁수에서 이제 암살자로 만약에 간다라고 치면은 암살자 같은 경우 은신과 함정 설치에 특화된 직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근접 캐릭터이거든요. 궁수는 이제 원거리 딜러였다면 그 이제 배경을 바탕으로 근접 클래스로 바뀌면서 이제 암살자로 전직을 하는 그런 이제 사항이 이제 그려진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학살자 같은 경우에 암살자하고 비슷한 류인데 히든 클래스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가 이제 양면 학살을 통해서 얻는 직업 뭐 이렇게 이제 제가 적어놓긴 했지만, 자기보다 <laughs> 약한 애들을 죽이면 죽일수록 능력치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스피드라는 그런 게 빨라지는 캐릭터예요. 한마디로 좀 PVP에 특화가 된, 그러니까 내가 암살자인데 나보다 조금 약한 애들을 막 계속해서 죽인다라고 했을 때는 학살자라는 새로운 히든 클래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에 암살자는 확실히 좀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학살자는 약간 좀 히든 클래스로 뭐 나올 가능성이 조금 엿보이는 그런 이제 직업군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수에서 과연 학살자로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마법사 같은 경우는 좀 다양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우선은 necromancer라고 있습니다. 언데드 소환 및 흑마법에 좀 특화가 되어 있는 직업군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흑마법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전직 루트로는 정령사가 있습니다. 정령을 소환해서 이제 전투를 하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정령들을 통해서 같이 이제 사냥을 하는 쉽게 말하면 소환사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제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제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로 나올 것 같지는, 마법사의 전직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별도의 다시 이제 다른 클래스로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만약 별도의 클래스로 안 나온다면 마법사의 이제 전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직업군이 될 가능성이 있고, 힐과 이제 버프에 특화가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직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먼이라고 해서 하이브리드형 잡캐예요. <laughs> 하이브리드형 잡캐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공격도 가능하고 이제 공격 마법도 있고 힐도 가능하고 버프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잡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직업군으로 샤먼이 또 있어서 마법사의 또 다른 전직 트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흑기사가 있어요. 흑기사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히든 직업인데요. 배신을 통해서 능력치가 상승이 되는 형태인데, 흑기사도 어떻게 보면은 막 엄청 뭐 타게임에서 없었던 그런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세계관을 그냥 반영을 해서 성기사의 약간 이제 반대편을 쓸 수 있는 이제 전직 트리로 흑기사가 나올 가능성이 좀 엿보이고, 팔라딘 같은 경우엔 성기사의 이제 상위 클래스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방어력이라든지 파티를 보호하는 그런 형태. 그래서 이제 성기사 같은 경우에 전직을 하게 되면은 보통 흑기사 또는 팔라딘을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은데, 워리어가 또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사 쪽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세계관상 워리어라는 직업군이 또 있는데, 워리어가 어떻게 보면 팔라딘하고 좀 많이 겹쳐요. 그래서 워리어는 전사 쪽으로 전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면서도, 성기사 쪽으로 만약에 전직이 된다면은 이제 팔라딘과 조금 겹치기 때문에 세계관상의 내용보다는 약간 방어 상승률로 제가 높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공격 쪽에 조금 더 특화가 되어 있는 클래스로 나올 가능성도 뭐 확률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조각사가 있는데, 조각사는 사실 무직에서 올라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그 조각사 같은 경우에 히든 직업은 이미 이제 분류가 되어 있어서 제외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4개의 직업군 관련돼서 전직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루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이거는 세계관 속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반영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제 뭐 개발자분이 이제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직업군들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